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꿈에 대한 질문입니다. 누군가에게 좋은 꿈 얘기를 들으면 돈을 주고라도 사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이따금 좋은 꿈을 꿀 때가 있는데요. 좋은 꿈을 꾸었을 경우 오전에 꿈 얘기를 하면 그 효과가 없어져 버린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정말 그런 건지 궁금합니다. 또 좋은 꿈을 꾸고 나서 꿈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있으면 가르쳐 주십시오.
좋은 꿈을 꾸면 아침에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건 말을 하면 꿈 기운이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니고, 좋은 꿈을 꾸었는데 아침 일찍 교만하게 자랑하듯이 함부로 말을 해버리면 좋은 기운이 이 말, 입방정에 의해서 새나갈까봐. 입방정, 말방정, 이거에 따라서 새나갈까봐 좋은 꿈 꾸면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했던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용꿈을 꾸고 좋은 꿈을 꾸었어요. 근데 정말 좋은 꿈을 꾸어서 감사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서 스승님, 이런 용꿈을 꾸었는데 어떻게 활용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이건 길몽을 더 증대시키는 거예요. 왜? 이 길몽을 바르게 쓰게 도와줄 거니까. 근데 나 어제 용꿈 꾸었어. 완전 대박이야. 어? 야, 이 꿈 살래 말래? 에? 나 복권 당첨될지도 몰라. 어? 어, 보세요. 나 어제 돼지 꿈 꾸었는데 정말 횡재수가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서 이 꿈 너 줄까 말까? 아니면 막 꿈 자랑을 하는 거야. 나 돼지 꿈 꾸었다, 용 꿈 꾸었다 하면서 꿈 자랑을 해. 그러면 이 입방정에 의해서 기운이 새나가는 작용을 한다. 하느님이 좋은 예시를 해주었는데 네가 교만하게 입방정을 떨고, 응? 그 교만한 행을 하니 하느님이 너한테 큰 복을 주고 싶지만 네 마음 자세가 부족하니 아직은 때가 아니구나. 너의 행과 마음이 부족하니 아직은 때가 아니구나 해서 그 기운을 충만하게 안 주고 잠시 보류시킬 수도 있다.
마음 자세라든가 입방정에 따라서. 그런 의미로서 좋은 꿈을 꾸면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조심하라고 한 것이지 말하는 자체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좋은 꿈을 꾸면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귀하게 설명해 줄 사람한테 말을 해라. 그리고 그 꿈을 잘 풀어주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꿈을 내가 활용을 잘했어. 이게 바로 꿈꾼 내용을 증대시키는 방법입니다. 근데 입방정을 떨면서 복권 사러 가고 입방정을 떨면서 꿈을 파니 안 사니 사니 이러면 이게 기운이 흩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아침에 꿈 얘기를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얘기가 나온 김에 에, 흉몽 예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길몽은 좋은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게 받아들이고 이루, 이 꿈대로 이루어지듯 안 이루어지듯, 그러니까 꿈대로 이루어지거나 안 이루어지거나 관계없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꿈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겸손하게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좋은 길몽을 꾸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하는 마음으로 혼자 간직하든지 꿈 풀어줄 사람이 있으면 조심스럽게 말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길몽을 간직하는 것이며 증대시키는 방법이고, 흉몽을 꾸었을 때는 하느님이 나를 위해서 예시를 해주었구나. 나쁜 일 생기지 말라고 예시를 해주었구나. 내가 나쁜 일 당하지 말라고 흉몽으로 예시를 해주었구나. 그러니 내가 겸손하게 조심하면서 겸손하게 조심하는 마음으로 지내야 되겠다. 또 이 나쁜 꿈을 잘 해소시켜서 전화위복 계기로 삼아야 되겠다. 탁한 기운을 잘 정리해서 내가 바르게 기운을 써야 되겠다. 그러면서 한 발 한 발 행동을 할 때 조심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주 대흉몽을 꾸었어. 근데 지금 집 계약하러 가고 싶은 거야. 근데 어제 대흉몽을 꾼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게 불길한 징조니까 좀 더 알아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계약을 하루 미룰 수도 있고 이틀 미룰 수도 있지요. 그리고 정보가 어떤지 알아보고. 응?
그리고 잘 보세요. 내가 시험을 보러 가는데 흉몽을 꾼 거야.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무거워요. 그러면 하느님이 조심하고 더 긴장하고 더 바르게, 예? 겸손하게 시험을 치라고 예시를 해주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가짐을 겸손하게 기도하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나쁜 꿈을 퇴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흉몽이다 느낄 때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도 하기 전에 소금, 굵은 소금 있죠? 굵은 왕소금을 이 컵에다가, 이 컵에다가 조금만 타요. 한 스푼. 조금만 타가지고 희석을 시킨 다음에 아파트 같으면 베란다 창문을 열고 기도하고 어, 가글을 해서 밖으로 뱉어도 되고, 아파트 밑에 층에 피해가 될 것 같으면 조용히 욕실에 가서 이렇게 하늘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천지신명님 전 축원하옵나이다. 아니면 천지부모님 전 축원하옵나이다. 어? 천지부모님 전 축원하옵나이다. 어제 저녁 흉몽의 나쁜 살, 나쁜 기운, 탁한 기운은 다 소멸하여 주시옵고 좋은 기운으로 전화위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좋은 꿈으로 전화위복되어 바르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 이렇게 기도하고 입가심을 가그린을 한 다음에 뱉는 거예요. 세 번 기도하고 세 번 입가심을 한다. 근데 바깥 베란다를 열고 밖으로 기도하고 뱉는 게 제일 좋은데 형편이 안 될 때는 욕실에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효과가 있다. 이러면 나쁜 꿈에 대한 탁한 기운이 다 소멸되게, 소멸되고 탁한 기운이 다 소멸되고 실제 전화위복되는 예가 많습니다. 이건 제가 나쁜 꿈을 꾸었을 때 백 번을 시험했다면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전화위복이 돼요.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액만 소멸이 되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나쁜 꿈을 꾸었는데 칠십 퍼센트가 바르게 기도를 하면 전화위복 작용을 하고 삼십 퍼센트는 그냥 액만 소멸한다.
그렇기 때문에 바르게 정성껏 축원을 하고 바르게 기도를 하고 나쁜 꿈 소멸을 시키면 이것은 반대로 전화위복 작용을 할 수 있고 전화위복이 안 되더라도 큰 피해는 없다. 그럼 왜 그 효과가 있느냐? 첫째는 겸손한 마음이었어요. 둘째는 기도하는 마음이었어요. 세 번째는 소금으로 탁한 기운을 소멸시켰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이걸 미신적으로 믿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많은 분들한테 가르쳐 주, 가르쳐 주기도 하고 제가 직접 실천해 보았는데 가히 효과가 좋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맹신주의로 믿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참고 방편으로 삼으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내가 이제 쭉 풀어주었는데 꿈은 꿈일 뿐인 거예요. 좋은 꿈을 꿨다고 해서 백 퍼센트 좋은 일이 생기고 또 나쁜 꿈을 꾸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나쁜 일이 생기고 이거 아닙니다. 꿈은 하나의 예시인데, 꿈은 하나의 예시인데 백 퍼센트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개꿈일 수도 있고 예지몽일 수도 있고 질량에 따라서 인연에 따라서 다르다. 어떨 때는 정말 예지몽이고 어떤 때는 신기할 정도로 맞고 어떨 때는 전혀 빗나가고 말 그대로 꿈은 꿈일 뿐이기 때문에 꿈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집착하고 예민하게 굴 필요가 없다. 단! 길몽을 꾸었을 때는 맞든 틀리든 관계없으니까 우리가 무심히 넘어갈 수 있지만 흉몽을 꾸었을 때는 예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득이 된다. 예방법을 잘 쓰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며 예방을 잘해서 손해될 게 없으므로 바르게 활용하란 뜻입니다.